자, 오늘 할 게임은 Reloader Test Subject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Go! 일어났군. 넌 뭐하는 놈이지? 여긴 너 같은 놈이 아무렇게나 돌아다닐 수 있는 곳이 아니라고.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건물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이 건물은 우리 조직의 비밀 사옥이지. 지상 3층, 지하 2층 규모의 뭐야. 이런 굉장한 곳에 네 놈이 온 이유를 당장. 어휴. 친절한 배경 설명 고마워요. 말 엄청 많네. 얘 분명히 <laughs> 보스일 거야. 보통 보스들이 주저주저 떠드는 거 좋아하더라. 오. 뭐 그래. 만나서 반가워. 의문의 피해자. 난 우연히 지나가던 프로 스파이야. 오늘 일진 사나워 보이네? 불행히도 이 옆에 잠자고 있는 친구가 떠들던 건 대부분 사실이야. 내가 널 풀어줄 수는 있지만 아쉽게도 나도 해야 할 일이 있어서 그 이상의 도움을 주긴 힘들어. 말하자면 넌 자력으로 여기서 탈출해야 한다는 소리야. 지금 너에게 주어진 건 이 말 많던 친구가 선물해준 작은 권총 한 자루와 탄창 몇 개뿐이야. 밖에는 수많은 조직원들이 기다리고 있고 불쌍한 시민 1에 불과한 너가 살아서 이 건물 밖으로 나가긴 쉽지 않을 거야. 하지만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이렇게 그냥 방치하고 가긴 너무 매몰차겠지? 마침 내가 좋은 걸 가지고 있어. 어느 기업에서 개발 중인 전투 보조 도구인데 옛날에 전설적이었던 요원의 기술과 경험을 즉시 불러올 수 있게 하는 도구야. 이것만 있으면 한순간에 너도 엘리트 요원. 짜잔, 너무 고마워할 필요 없어. 서로 죽고 사는 인생이잖아? 사양할 필요 없어. 오. 아, 뭐야. 실패한 거 아니야? 아니, 실패했네? 일어났다. 정신이 들어? 몸 가누기가 쉽지 않을 거야. 지금 네 뇌는 이것저것 많이 섞인 상태거든. 학습 도중 약간의 에러가 발생했나봐. 참 안타까운 사고야, 그치? 일단 조준과 사격 기술 쪽은 완전히 학습됐고 근접 전투 기술 배우다가 중단됐어. 그래도 써먹을 순 있겠다. 이게 끝이네. 총기 지식이랑 재장전 기술은 학습될 데가 없네? 아, 좋아. 총을 들어봐. 저 문을 지나면 수많은 적들이 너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 그 전에 총을 다루는 방법을 숙지해둬. 지금 넌 놀라운 사격 실력을 갖추고 있지만 총을 다루는 것에 대한 기억이 전부 사라진 상태니까. 저 앞에 마침 쏘기 좋아 보이는 마네킹이 있네. 한번 쏴봐. 마우스 왼쪽 클릭. 오케이. 와, 진짜로 그냥 방아쇠를 당긴 거야? 아니, 너가 쏘라며. 너가 들고 있는 총은 탄약이 다 떨어졌어. 넌 리로드를 해야 해. 1번에 넣고 탄창 결합. 이제 슬라이드를 당겨서 약실에 총알을 집어넣어. 탄창 두드리기, 슬라이드 당기기. 이제 끝났어. 그 총을 쏠 준비가 다 됐어. 훌륭한 사격 실력이야. 이 건물에서 너보다 총 잘 쏘는 놈은 없을 거야.
최대 15발이야? 남은 총알 수는 알아서 기억하고 제때 리로드 하라고. 그럼 행운을 빌어. 아, 어, 어, 오, 뭐야. 개 많이 주네. 하! 버려, 버려. 오, 으, 으. 이 버리고. 아, 우, 으, 으, 으. 버려. 우, 우, 우. 아, 야, 자, 자. 제발, 제발, 자, 총알 없어, 총알. 3번. 탄창 결합. 아! 아이, 개어렵네. 개, 엄폐, 아, 탄창 제거, 버려. 2번, 장전, 땡기기, 머리, 개. 어휴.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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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총알 없어, 총알. 탄창 버리고, Q, 3, 장전, T, 머리. 뭐야. 야, 여기야. 무사히 살아있어서 다행이네. 여기라면 한동안 들킬 일 없을 거야. 내가 이 건물의 이곳 저곳에 방음막을 설치해뒀거든. 아래층 녀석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을 거야. 널 위해 약간의 총알도 찾아왔다고. 고맙지? 천천히 정비하고 움직여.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야, 잠깐 봐봐. 내가 이 건물에 대해 사전에 조금 조사를 해왔거든? 여기서 조금만 가면 아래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어. 그 계단을 따라 계속 내려가면 1층이고 바로 로비가 나오지. 2층으로 내려가서 바로 오른쪽으로 쭉 달려. 1층 창고로 이어지는 비상계단이 있을 거야. 창고에서 조금만 더 가면 주차장을 통해 건물을 빠져나올 수 있어. 밖으로 나가면 앞으로 쭉 이동해. 도시 중앙 쪽으로 오면 놈들도 더 쫓아오지 못할 거야.
뭐, 이 정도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알겠지? 아까 너 싸우는 거 보니까 충분히 가능하겠더라. 그럼 난 바쁘니까 이만 갈게. 안녕, 수고해. 나도 그냥 같이 들어가면 안 되나? 그만. 잠깐만. 탄창 버려. 아, 임마. 아유, 잘못 눌렀어. 장전. 방아쇠 당기, 방아쇠 홀드. 어이, 근접, 임마. 근접. 머리. 아이씨, 내 총알. 근접, 임마. 근접, 근접. 바로 앞에. 근접. 어딜. 탄창 제거. 아, 오, 으. 1번. 장전. 너 임마. 근접. 일로와. 머리. 아, 어. 으, 머리, 머리. 방. 몸통, 아, 잠깐, 총 꼈어. 잠깐만. 머리, 임마. 머리, 몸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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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 머리. 뭐야, 그냥 죽었네? 1, 1, 1, 1, 1. 재장전, 재장전. 잠깐만, 장전 중이야, 장전. 그래, 장전 중이라고. 매너 해야지. 머리, 머리. 부서. 근접, 임마, 근접. 머리, 몸통, 몸통. 몸통, 몸통. 어우, 빡시다, 빡시. 버려. 아, 일로와, 일로와. 아니, 뭐야. 탄 꼈어. 뒤에서 온다. 내가 모를 줄 알았니? 발자국 소리만 들어도 다 알아야. 몸통, 몸통. 몸, 아, 기다려. 장전 중. 장전 중, 임마. 장전 중이라고. 아, 잠깐만. 꼈어. 이제 탄피 꼈다니까. 어? 매너가 없어, 매너가.
오케이, 다 온 것 같다. 다 왔다, 다 왔다. 어이, 어떻게 알았어? 아직 쏘지도 않았는데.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근접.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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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1번. 재장전. 아이! 오케이. 집중력 회복 좀. 말하고 있어봐. 그랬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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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머리, 머리. 아니, 머리, 으, 오케이, 도망쳐. 무슨 도망이야, 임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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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니, 이거, 버려, 버려, 버려. 버리고, 1번 장전. 보스 어딨어? 이 자식. 이 보스는 못 죽이네. 오케이, 가자, 가자. 런. 젠장 놓치지 마. 불러올 수 있는 놈들은 다 불러와. 그러다 조직 끝나면 어떡하려고 그래. 눈앞에서 다 조직원들 죽는 거 보고도 그런 생각이 들어? 어, 뭐야. 아이, 바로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어요. 오케이, 일로 와라. 아, 잠깐만. 재장전 중, 재장전. 장전 중이라고, 임마. 상도덕이 없어. 버리고, 버리라고. 재장전, 머리, 머리. 아, 일로와! 일로와! 아, 도망가!
비켜, 비켜, 비켜. 이 자식. 이 자식. 어디서 숨어? 이 자식. 이 자식. 아이, 기다려. 잠깐만, 잠깐만. 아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참, 뭔 일이야. 아, 아, 하, 하, 하. 아이, 기다려. 기다려. 아이, 왜 이렇게 우글우글 나와. 어, 뭐야. 탈출인가? 오, 뭐야. 나이스 점프. 어, 체력 80% 뭐야. 어, 나 죽는다. 어, 으, 어, 아이, 아, 좀 있으면 탈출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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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어, 뭐야. 날 구해주러 온 거니? 오, 정말로 해냈네. 솔직히 못 올 줄 알았어. 오늘 너가 얼마나 많은 총알을 쐈는지 알아? 한 100발은 넘게 쐈을 것 같다. 지금 나한테 총 겨누는 거야? 재밌네. 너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나와 싸우는 건 다음 기회로 미뤄야겠네. 이걸 죽게 생겼는데 내가 리로더 시스템을 감당 못하고 과열되고 있는 거야. 그럼 다음 기회가 없는 거잖아. 아직 개발 중인 물건이니까 부족한 것도 많고 개선해야 할 부분들이 많겠지. 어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래서 공짜 물건을 받으면 안 돼요. 있잖아, 너 몇 분만 지나면 내가 타서 죽을 거야. 당장 여기서 널 살릴 방법도 없고. 지금의 넌 전혀 기억이 없겠지만 이거 보여? 네 아내의 계좌에 계약금이 지불됐어. 공짜가 아니었네요. 아, 그러면은 합법. 어쩔 수 없지. 계약한 거니까. 이 회사가 비인도적인 실험을 좋아하긴 하지만 사기치진 않으니까 걱정 마. 사기는 치지 않는다? 그러면은 계약서대로 잘 이행한 거네. 어때? 조금은 기억이 나? 기억은 나지 않아요? 맞아, 기억 안 나. 의미는 있다. 돈은 받았잖아. 그래도 알려는 줘야 한다고 생각했어. 그냥 내 마음 편하자고 하는 걸 수도 있고. 실험은 끝났어. 이제 더 이상 너가 해야 할 건 없어. 미안해. 서로 돕고 사는 인생인데 널 도와줄 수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어, 뭐야, 나 안아주는 거야? 수고했어. 그 돈도 받고 예쁜 여자가 껴안아도 주고 그러면은 할 말이 없죠. 응, 이번 실험 덕분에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게 됐대. 슬슬 우리도 준비해야지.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부분이니까. 다음은 알파의 차례야. 아, 후속작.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Reloader Test Subject를 해봤고요. 진짜 재밌었네요. 그리고 개빡치네요. 아니, 총알이 장전하는 게 너무 빡쳐. 손이 너무 바쁘고. 그래서 재밌는 거죠. 아무튼 재미가 있었다. 끝.